안녕하세요. 타코성형외과 원장 김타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윤곽수술과 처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 윤곽 수술 후 무조건 처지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먼저 예시를 보겠습니다. 왼쪽이 윤곽수술 전, 오른쪽이 윤곽수술 후 모습입니다. 수술 전 모습에서는 이 부분이 튀어나와 좀 처진 것처럼 보이죠. 자, 수술 후 모습에서는 이 부분이 정리되면서 오히려 처짐이 개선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음 예시입니다. 자, 이분은 윤곽 재수술을 받으신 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왼쪽이 윤곽수술 전, 오른쪽이 윤곽수술 후 모습입니다. 여기 튀어나와 처진 것처럼 보이는 부분이 수술 후에는 정리되면서 덜 처져 보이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즉, 윤곽수술 후 처짐이 개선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윤곽수술 후 무조건 처진다는 이야기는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런 이야기는 왜 나왔느냐? 윤곽수술은 튀어나온 뼈를 깎고 다듬는 수술이죠. 뼈를 축소하면 원래 뼈가 있던 자리는 빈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뼈를 덮고 있던 살들이 쪼그라들면서 이 공간을 채우면서 덮이게 돼요. 아, 그런데 공간을 채우고도 살들이 남아있다면, 네, 남은 살들은 당연히 중력 방향으로 내려올 수 있겠죠. 아, 이런 식으로 이론적으로 처짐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질문들이 나온 것입니다. 자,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숫자로 표현해 봅시다. 처짐을 영에서 백까지 있다고 할 때 윤곽수술 후 처짐이 오 정도 발생했어요. 이 정도의 처짐이 큰 의미가 있을까요? 네, 큰 의미가 없겠죠. 실제로는 어떨까요? 제가 그동안 윤곽수술을 중점적으로 하면서, 어, 경과를 관찰해 본 바로는 윤곽수술을 많이 받으시는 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그리고 평범한 수준의 볼살이나 평범한 수준의 그 탄력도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 방금 이야기한 영에서 백까지에서 약 오 정도의 처짐이 발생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 정도의 처짐이 영은 아니기 때문에 수술 후 처짐이 있을까요? 라고 물으시면 저는 예, 이론적으로 약간의 가능성이 있지만, 어, 미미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경과를 지켜보시죠 라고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 저는 윤곽수술하면 많이 처질 얼굴인가요? 간단하게 집에서 혼자서 체크해 볼 수 있게 셀프 테스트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 나는 볼살이 많은 편인가? 많은 쪽이면 마이너스, 적은 쪽이면 플러스. 조금 많은 것 같으니까 마이너스 일 체크를 했고요. 두 번째, 피부 탄력도. 탄력도가 좋지 않은 것 같다면 마이너스 쪽, 좋을 것 같다면 플러스고요. 어, 보통인 것 같아. 그래서 보통의 체크.
세 번째, 나이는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해당되는 곳에 체크를 하고요. 자, 삼십 대라면 삼십 대 표시. 네 번째, 뼈의 축소량. 어, 나는 뼈가 커서 축소량이 많은 것 같으면 마이너스 점. 그렇지 않고 다듬는 정도 할 것 같아. 그러면 플러스의 점수를 주세요. 어, 뼈가 큰 것 같아서 축소량이 조금 많을 것 같으니까 마이너스 일 점 표시. 자, 이렇게 해서 다 더해봅시다. 총점이 마이너스 일 점이 나왔죠. 실제로 그 많은 분들이 자기 얼굴에 대해서는 좀 점수가 짠 편이에요. 집도의랑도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집도의가 봤을 때 볼살은 보통이고 피부 탄력도도 좀 좋은 편이야. 뭐 나이의 점수는 동일할 거고요. 음, 뼈의 축소량은 보통 수준이래. 자, 이렇게 되면 집도의가 준 점수는 이 점이에요. 자, 이 두 개의 평균은 영 점 오 점이네요. 자, 그러면 영 점 오 점이면 처짐 가능성 예상 정도에서 적다에 해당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처짐에 대한 예상은 약간 오차는 있겠지만, 어, 셀프 테스트를 통해서 대략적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골막봉합, 최소박리 등을 하면 안 처질까요? 안면윤곽 수술을 하면서 처짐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런 최소박리나 골막봉합, 상방고정 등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어, 윤곽 수술을 조금 한다 하는 원장님들은 다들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기본적인 것들을 마치 유일하게 하고 아주 중요한 것처럼 호도하는 경향이 있는데 정작 본질이 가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횟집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자, A라는 횟집은 자리에 앉으면 스키다시, 주변 밑반찬들을 먼저 깔아주죠. 자, 이것들을 한 삼십 분 정도 먹고 있다 보면 메인 요리인 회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미 배가 스키다시로 어느 정도 부른 상태이기 때문에 이 회가 정말 신선한지 맛있는지 느끼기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B라는 횟집은 자리에 앉으면 일단 기다리게 합니다. 삼십 분 정도 지나면 메인 요리인 회부터 딱 갖다 줘요. 왜 그럴까요? 자, 우리 집의 자랑은 메인 요리인 회니까 이거부터 맛보셔라, 이거죠. 자, 그런 다음에 스키다시, 사이드 디시를 쭉 깔아줍니다. 자, A 횟집과 B 횟집에서 어느 쪽이 횟집이라는 본질에 더 가까울까요? 어느 쪽이 더 맛집일까요? 저는 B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횟집이라는 본질에 가장 충실하게 최고의 회를 최고의 상태에서 맛볼 수 있게 했기 때문이죠. 윤곽수술도 마찬가지입니다. A를 봅시다. 근육 묶기, 골막 재배치, 상방 고정, 골막 고정, 최소박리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뼈 수술이 이렇게 되었다면, 광대뼈는 불유합 소견이 있고 사각턱은 과절제가 되게 한다면 이런 것들이 무슨 소용이에요?
여기에 리프팅실 몇 줄 추가한다고 해서 뼈수술 이렇게 된 게 과연 보완이 될까요? 자, B를 봅시다. 뼈수술 깔끔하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골막 고정, 최소박리 상방 고정, 근육 묶기, 골막 재배치 등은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되었겠죠. 자, A와 B 어느 쪽이 더 좋다고 생각하세요? 자, 물론 이런 것들 중요합니다. 하지만 윤곽수술의 본질은 뼈수술입니다. 본질에 충실한 B의 경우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따라서 윤곽수술을 결정하실 때 본질을 꿰뚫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상으로 타코성형외과 원장 김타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